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새해 목표로 살을 완전히 빼겠다, 빼빼 마르겠다, 아니면 완전 근육질 몸으로 초콜릿 복근을 만들겠다. 이렇게 이를 악물고 계신 분들 있겠죠? 그런데 어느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북쪽으로 가려고 할 때 북극성은 길잡이일 뿐 북극성까지 가는 건 아니다. 그러니 방향을 유지하면서 나만의 장소에 도착하면 된다. 초콜릿 복근의 몸짱을 올해의 북극성으로 잡고 군살을 줄이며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에 도착한다. 요 정도면 very good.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올 테니 어디 가지 마시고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